안타까운 사람, 가난한 사람 보면 현장을 소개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김문수! 김문수!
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여러분 잘 아시죠? 네. 누가 일한 사람이고 누가 일한 척하는 사람인지 잘 아시죠? 네. 누가 자기만 생각하고 누가 나라만 생각했는지 잘 아시죠? 네. 우리의 결론은 딱 하나. 그 이름 누구?
김문수! 김문수! 김문수!
우리가 출발은 좀 늦었어요. 하지만 많이 쫓아갔습니다. 아시죠? 서울에서는 이미 뒤집어진 지 오래됐어요. 예, 아시죠? 여기 용인에서부터 시작합시다. 용인에서부터 우리 압도적인 승리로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대통령으로 만들어드립시다, 여러분!
김문수!
대통령! 김문수! 대통령!
전 엠비씨 아나운서 현 대변인 이성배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항상 이맘때면 선거철이면 저는 대한민국 선거방송의 최일선에서 메인 앵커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랬던 제가 마이크를 내려놓고 이곳 현장에서 여러분과 얼굴을 맞대고 나오게 된 이유, 오직 한 가지입니다. 이재명 후보에게 대한민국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? 무도한 이재명 정권을 맞이하시겠습니까? 우리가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서 이분의 이름을 외쳐야 합니다. 김문수! 김문수! 김문수!
임진왜란 때 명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처럼 지금 대장선을 타고 가는 우리 김문수 후보 뒤를 찾아서 똘똘 뭉치기만 하면 우리 꼭 이길 수 있습니다. 동의하시죠? 제가 김문수 외치면 대통령 세 번 외쳐주십시오. 김문수 대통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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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뿐인 거야. 기호 이번 김문수, 기호 이번 김문수 찍어주세요.
용인 시민 여러분 잘 계셨죠?
네.
우리 여기 보은 아트 갤러리 와서 뮤지컬도 보고 하던 기억이 많습니다. 정말 아주 훌륭한 우리 용인 나날이 발전하고 있죠. 우리 지역 위원장님들과 또 우리 당의 지도부 다 함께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부족한 점이 많은 점에 대해서 사과드리고 앞으로 더 잘하겠다. 반도체 클러스터도 빨리 확실하게 잘하겠다. 다짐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큰 절을 올릴 건데 여러분 받아주시죠? 네! 저희들이 다 함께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용인 시민 여러분께 큰 절을 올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김문수!
감사합니다.
김문수!
아니, 도둑놈이 자기 잡아간다고 경찰서 다 없애버리고 경찰관 다 없애버리고 검사 다 수사 못하게 해버리고 판사가 유죄 판결 내린다고 판사, 대법원장 전부 다 지금 특검하고 탄핵하고 청문회에서 망신 죽이라면 이 대한민국이 도둑놈 천지가 되죠.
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우리 양평에서 오신 김성규 의원님 오셨어요. 네,
그래서 전 국회의원을 지낸 이우현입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우리 김문수 후보가 우리 용인에 와서 올바른 공약해 주셨고 정말 깨끗한 그런 대통령이 나와서 대한민국을 지키고 또 우리 고성국 티비가 우리 보수의 상징으로 이 나라를 지키는데 앞장서 준 거에 대해서 늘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구미 유세에 갔을 때 처음 김문수 후보님 뵀는데 제가 누군지 말씀을 드리니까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셨습니다. 그것만으로도 저는 지난 사 년간의 일이 한 번에 보상받는 느낌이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만났던 어떤 정치인분보다 인간적이시고 따뜻한 분이셨습니다. 저는 뭐 감히 이재명이라는 사람하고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분이라고 생각하고요. 여러분들이 올바른 선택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